와, 이거 뭐야, 복숭아가 다 떨어졌네. 이런 곰팡이병, 갈색 곰팡이병이 발생했구나. 네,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복숭아 재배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있다면 바로 병충해 관리입니다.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장맛비가 내렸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서 며칠 뒤에 와보니까 이 복숭아 나무 밑에 갈색 곰팡이병으로 보이는 병이 이렇게 번져서 낙과가 발생이 되었는데요. 네, 약을 치거나 병충해 관리를 해줘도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이 되는데, 우리 텃밭 농부님들 정원이나 텃밭에 한 두세 그루, 한두 그루 이렇게 복숭아를 심어서 재배할 때 아마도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이 병해충 방제일 것입니다. 네, 여기 있는 복숭아 나무는 산 밑에 자생적으로 자라난 복숭아 나무인데, 제가 아무것도 해주지 않은 상태, 약도 한번 안 치고 무방비 상태로 둔 복숭아 나무인데요. 지금 보면 비가 온 후에 이렇게 변했어요. 이 가지에 한 10개 정도 복숭아가 달렸었는데 지금 와서 따먹으면 될 것 같았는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벌써 이렇게 다 썩어 버렸습니다. 밑에는 썩어서 떨어진 복숭아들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텃밭에 복숭아를 심어 놓고 아무런 행위를 하지 않으면 이와 같은 현상들이 아마 주로 많이 발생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나마 이 6월 말 7월 초에 수확하는 조생종 품종들은 병해충에 그나마 관리를 특별히 많이 안 해줘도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수확은 되는데요. 장마가 끝나고 7월 중순, 7월 말, 또 8월, 9월 달에 수확하는 그러한 품종들은 병해충 관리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전문 재배 농가에서는 병해충 관리를 어떻게 할까요? 네, 3월 달부터 해서 수확을 하고 또 수확이 끝난 하반기에까지 주기적으로 약제를 살포를 하게 됩니다. 석회유황합제라든지 보르도액을 꽃 피기 전에도 치기도 하고요. 꽃 지고 나서는요, 진딧물, 잎이 나오기 시작하면 진딧물이 또 극성을 부리거든요. 5월달 되면 또 깍지벌레가 활동하기 시작하고요. 6월달 되면은 복숭아 순나방, 7월달에 심식나방, 이러한 것들이 지속적으로 복숭아한테 가해를 하기 때문에 살충제가 필히 들어가야 되고요. 조금 전처럼 그런 곰팡이병이나 세균성 병들 때문에 살균제를 주기적으로 일주일 또는 2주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살포를 하기 때문에 그나마 90% 이상 수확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아마 텃밭 복숭아 재배하시는 분들은 아마 공통적으로 아마 느끼실 거예요.
진짜 무슨 약을 쳐도 안 되고 어떻게 해도 잘 안 되더라 라는 것이죠. 네, 그럼 저는 어떻게 병해충 방제를 할까요? 저는 미생물을 자주 이용을 한답니다. 농약은 아주 조금만 쳐주고요. 전혀 안 칠 수가 없으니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쳐주고, 그것도 살충제 위주로만 쳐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일주일마다 일주일 간격으로 농업 미생물을 이제 살포를 하게 되는데, 이 농업 미생물이 완벽하게 살충, 살균의 효과는 없어요. 그러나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면, 1년, 2년, 3년 차 정도까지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주면 일단 나무가 건강해집니다. 땅이 또 건강해지고, 그러면 병해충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이 나무가 자체적으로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미생물을 주로 이용을 하고, 약은 살충제 위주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필요할 때 사용을 한답니다. 네, 미생물은 자체적으로도 살균, 살충 효과가 있습니다. 네, 미생물은 하나의 살균 효과가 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으면 됩니다. 물론 농약처럼은 안 되지만 미생물 자체가 나쁜 균을 몰아내는 역할도 또 하고요. 네, 약간의 벌레들을 또 물리치는 그런 역할도 있기 때문에 이 미생물을 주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사용을 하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미생물은 시골 지역에 계신 분들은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무료로 이렇게 배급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소액 1,000원 정도 이렇게 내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전혀 관리하지 않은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유기농 재배나 무농약 재배나 하시는 분들은 천연약재를 사용하기도 해요. 판매하는 천연약재들은 좀 가격이 좀 있지만 천연이기 때문에 또 사람 몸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은 직접 재배를 하기도 합니다. 살충 효과를 나타내는 어떤 그런 식물들을 이용해 가지고 즙을 내어서 뿌려주면 효과도 있고요. 하다못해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뿌려줘도 되고요. 또 목초액 같은 것들, 네, 그런 것들을 이용해도 어느 정도는 좀 예방이 되기 때문에 전혀 하지 않는 것보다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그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은요, 이 병해충이 잘 발생되지 않는 환경을 좋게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일단 통기성이 좋아야 됩니다. 바람이 잘 들어와야 병이 발생을 잘 안 하고요. 그리고 또 햇빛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나무 관리를 해주는 게 또 병해충을 막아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방비 상태로 있으면, 네, 못 먹어요, 복숭아. <laughs> 저도 어느 정도 몇 가지 역할들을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곰팡이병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낙과가 생겼는데요. 전문 재배 농가에서도 100% 완벽하게는 방제를 못한답니다. 또 약초라는 것이 완벽하게 100% 그렇게 보장이 또 안 되기 때문에 또 전문 재배 농가에서도 병해충 방제에는 상당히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문 약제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 농약은 두 번, 세 번 같은 것을 뿌려주게 되면 내성이 생겨가지고 병이라든지 벌레들을 물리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매번 칠 때마다 다른 종류의 약을 쳐야 돼요. 그게 굉장히 텃밭 복숭아 재배하시는 분들로서는 굉장히 애로사항이죠. 매번 약 칠 때마다 이렇게 바꾸어서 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약이란 것이 가격도 있고 한 병에 칠 수 있는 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한 번 칠 수 있는 양, 조그만한 병에서 판매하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기본 열말 200리터, 물 200리터 정도 들어가는 것이 최소 단위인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약을 사가지고 한 통을 사가지고 매번 여러 번 이렇게 뿌려주면 내성이 생겨서 안 된답니다. 그래서 한 가지의 방법이 있다면, 텃밭 농부님들 텃밭에서 두세 그루 복숭아를 재배하면서 나는 약을 쳐야 되겠다 하면 한 세 가지 종류의 약을 사가지고 살충제 세 가지, 살균제 세 가지 서로 다른 기전의 약을 사가지고 교대로 한 가지씩 치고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치고 교대로 이렇게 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나는 약은 전혀 치기 싫어 그러면 일단 제가 하는 방법처럼 미생물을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주변에 미생물을 구할 때가 아마 있을 거예요. 도시에도 미생물을 또 무료로 나누어 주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생물을 이용하면 어느 정도는 예방이 되고요. 그리고 또 가급적이면 조생종, 6월 말 7월 초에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조생종을 재배를 하면 훨씬 더 일찍 따먹으니까, 훨씬 더 관리가 편하답니다. 네, 그것도 안 되면 식초라도 물에 이렇게 희석을 해서 한 500대 1, 1000분의 1로 이렇게 희석을 해서 주면 식초가 살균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식초라도 아니면 먹다 남은 소주라도 물에 조금 희석을 해서 뿌려주면 알코올이 또 여러 가지 어떤 역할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러한 역할들을 하는 것이 하지 않고 무방비로 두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